와, 진짜 너무하네. 아, 진짜.
퍼블 따면 만원.
아, 천원 고맙습니다. 오케이, 한번 따볼게요. 아, 지금 텐션이 너무 다, 너무 떨어졌어, 이거 진짜.
퍼블 땀.
아, 이천원 고맙습니다. 퍼블 따지 않았냐? 퍼블 땄어요. 아니, 아닌가?
역시 장지환 믿고 있었다고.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잉, 이머링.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고맙습니다. 아, 제가 지금 라인전 중이라, 예. 나오시고요. 부시에서. 아, 아홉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여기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개봉 좀 하고요.
앵사장님 쿠키 열한 개 감사합니다.
예, 아!
앵사장님 쿠키 열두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열두 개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사장님 쿠키 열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열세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앵사장님 쿠키 열네 개 감사합니다.
아, 열네 개 고맙습니다. <laughs>
앵사장님 쿠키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영차 영차 안 하셔도 돼요, 님들. 예, 알다섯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쿠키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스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스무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쿠키 스물한 개 감사합니다.
아, 앵사장님 또 스물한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쿠키 스물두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스물세 개 고맙습니다.
앵사장님 쿠키 스물세 개 감사합니다.
아. 가자! 하!
앵사장님 쿠키, 앵사장님 쿠키 서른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서로, 아니, 버그 아니야, 저거? 아유, 고맙습니다. 아, 아, 좀 치유된다. 아, 케어돼. 막 그 좀 신선한 물로 세수하는 기분이야. 아. 잉, 기머링, 잉, 기머링. 아, 또 이기니까 기분이 또 좋네. 아, 정말, 어? 아, 진짜. 아, 오늘, 아니, 근데 솔직히 오늘 진판 개바였어. 이게.